여러분 안녕하세요. 다들 새해 잘 보내고 계시죠? 오늘은 이번 주와 다음 달, 그리고 그 이후에 브레인롯에서 확정적으로 들어올 것들과 들어올 가능성이 있는 업데이트들을 전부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 그러니까 집중해서 봐주세요. 시작하기 전에 하나만 부탁드릴게요. 댓글에 로블록스 닉네임 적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브레인롯 시크릿 추첨을 통해서 나눔 선물 선물해드릴게요. 원하시면 구독도 꼭 눌러주세요. 자, 이럼 이제 확정된 내용부터 순서대로 가볼게요. 먼저 첫 번째입니다. 이번 주 일요일에 100% 확정으로 듀얼 머신이 추가됩니다. 화면에 보이는 바로 이 지제인데요. 이게 어떻게 작동하냐면 나랑 다른 한 명이 서로 브레인롯을 걸고 베팅을 합니다. 양쪽 다 이 브레인롯을 걸겠다 하고 확정 버튼을 누르면 그때부터 1대1 결투가 시작돼요. 이기면 상대가 건 브레인롯을 그대로 가져가는 구조입니다. 이 부분은 굉장히 단순해요. 하지만 중요한 점이 하나 있어요. 이번 일요일에 추가되는 듀얼 시스템에서는 이 기본 장갑만 사용 가능합니다. 가장 기본 장갑이고 상점에서 500빌렛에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제가 듀얼로 브레인롯 잘 따는 팁 두 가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팁은 대문자 잠금입니다. PC 기준으로 키보드 위쪽에 있는 그 키 맞죠? 이걸 켜고 Shift나 컨트롤을 같이 쓰면 상대에게 공격 맞히기가 훨씬 쉬워집니다. 두 번째는 뭐니 뭐니 해도 연습이에요. 맞지 않으면서 때리는 감각을 익혀야 합니다. 그래서 경찰과 도둑 연습을 해도 좋고요. 아니면 옥상전을 하셔도 좋습니다. 여기서는 중요한 것은 장갑으로 연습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전략은 간단합니다. 모바일에서는 캡스룩 기능이 따로 버튼으로 나옵니다. 위쪽을 누르면 활성화할 수 있어요. 저는 PC라 안 보이지만 휴대폰 유저분들은 보일 거예요. 다음으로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이건 아직 확정은 아니지만 꽤 가능성 높은 내용이에요. 이번 수요일이나 다음 수요일에 타코 테마의 신규 브레인롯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최근 몇 주 동안 세미가 타코 브레인롯을 거의 안 냈거든요. 화면에 보이는 이런 타코 조합 브레인롯들이 드디어 게임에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만약 나온다면 어떻게 얻을 수 있을까요? 가능성은 두 가지입니다. 타코 미니 럭키블록에서 등장하거나 아니면 세미 뚱보 이벤트를 부활시키면서 그 보상으로 추가될 수도 있어요. 이건 제 예상입니다. 솔직히 말하면 세미 뚱보 이벤트는 요즘 관심이 좀 줄어들었잖아요. 그래서 새로운 브레인롯 하나 넣어서 다시 살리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떤가요? 수요일 Admin Abuse에서 어떤 타코 브레인롯이 나오면 좋을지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바로 Admin Abuse 관련 소식이에요. 어제 나왔던 저주변이 이벤트 다들 보셨죠? 진짜 예술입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중요한 건 여기서부터예요. 세미가 직접 말했습니다. 저주 이벤트가 끝나면 약 50일 후 그 반대 컨셉인 신성변이 Admin Abuse가 100% 확정으로 옵니다. 악마의 반대니까 천사 쪽이라고 보면 이해 쉬워요. 그리고 그보다 더 가까운 소식도 있습니다. 바로 새로운 국가 테마 Admin Abuse인데요. 후보는 아르헨티나 또는 폴란드입니다. 외국 커뮤니티에서 나온 아르헨티나 테마 아이디어들도 정말 좋습니다. 아르헨티나 기지와 아르헨티나 lucky block, 그리고 마테오의 아르헨티나 버전, 가우초 브레인롯, 마테차는 무용수, 축구 테마의 소까지 진짜 아이디어가 넘쳐나요. 이런 컨셉 여러분은 마음에 드시나요? 댓글에서 의견 남겨주세요. 참고로 아르헨티나든 폴란드든 최대 한 달, 한 달 반 안에는 등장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진짜 재미있는 얘기 하나 더 하고 끝낼게요. 요즘 해외 커뮤니티에서는 해변 테마 아이디어가 엄청 나오고 있어요. 첫 번째는 해변 테마 융합 머신입니다. 새로운 브레인롯들이 잔뜩 들어가 있고 일반부터 secret, 초secret까지 다양하게 나오는 구조예요. 개인적으로 진짜 마음에 듭니다. 두 번째는 또 다른 해변 테마 아이디어인데 이 해변 Admin Abuse가 나온다면 대략 2개월에서 3개월 뒤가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앞으로 몇 주, 몇 달 동안 나올 업데이트와 이벤트들을 전부 정리해봤습니다. 여기까지 봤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도 꼭 해주세요. 다음 Admin Abuse 때 또 만나요. 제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앞으로도 더 재밌는 소식으로 찾아올게요. 저는 여러분의 Brosis였습니다.